운이 따라주지 않은 표범은 나뭇가지에 편히 몸을 니고 쉬고 있었고 바로 아래에 수컷 사자가 다가온 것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사실 수사자는 이미 오래전부터 표범이 나무에 걸어둔 먹잇감을 탐내고 있었다. 허기가 심해지자 올라가서 한 입이라도 챙길까 고민했지만 사자의 나무 타기 실력은 표범에 비할 바가 못되니 쉽게 움직일 수가 없었다. 오래 망설이던 수사자는 결국 옆에 있는 동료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암사자는 체구가 훨씬 가볍고 움직임도 민첩하다. 조금도 어려워하지 않고 순식간에 나무 위까지 올라가 버렸다. 그제야 졸고 있던 표범은 위험이 가까워졌다는 걸 깨달았지만 이미 도망치기엔 늦은 상황. 암사자는 흔들리는 가지 따위 아랑곳하지 않고 표범을 몰아붙였다. 그리고 다음 순간 두 동물의 격한 몸싸움 끝에 나뭇가지가 뚝 하고 부러지며 둘 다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다. 표범은 땅에 닿자마자 재빨리 도망쳤고 남은 건 어리둥절한 표정의 암사자뿐이었다. 한편 다른 쪽에서는 수사자가 틈을 타 천천히 나무 위로 올라가 꿈에 그리던 먹잇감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었다. 얼른 가져가고 싶었지만 표범이 가지로 단단히 고정해둔 탓에 쉽사리 떨어지지 않았다. 수사자는 여러 번 잡아당기고 몸을 비틀며 애를 쓴 끝에 겨우 먹이를 끌어내리는 데 성공했다. 결국 수사자는 큰 노력 없이 결과만 쏙 챙기며 말 그대로 앉아서 얻는 이득이 어떤 건지 제대로 보여줬다.